안녕하세요. 오늘이 5월 8일입니다. 어버이날인데요. 이제 고구마 심을 적기입니다. 고구마를 오늘 저희가 심고 있는데요. 고구마를 어떻게 하면 쉽고 또 100% 고구마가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그런 고구마 파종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오늘 고구마 심을 밭입니다. 올해는 고구마를 굉장히 많이 심기 위해서 밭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고구마를 죽지 않고 100% 살게 하기 위해서는 비가 온 직후에 이렇게 밭이랑을 만들고 비닐 멀칭을 해 놓습니다. 비가 온 다음에 바로 물기가 촉촉히 있을 때 이 멀칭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언제 고구마를 심어도 고구마가 다 살고 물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지난번에 봄비가 오는 날 바로 밭을 갈고 이렇게 이랑을 만들고 비닐 멀칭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심어 보니까 물기가 아직도 촉촉히 있어서 고구마가 죽지 않고 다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고구마를 심기 위해서 고구마 순을 이렇게 약 25 내지 30cm 간격으로 이렇게 땅에다 놓습니다. 그리고 이게 고구마 심는 도구인데요. 아주 이게 특허 제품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꽃삽이나 이런 걸로 심었는데 요즘은 이걸로 심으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렇게 45도로 힘을 주면 바로 고구마가 심어집니다.
아주 편리해졌죠. 예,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구마가 이렇게 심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일도 아닙니다. 고구마 심는 시간은 별로 걸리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고구마 심은 자리에 이렇게 흙을 한 주먹씩 놓아줍니다. 놓아주고 꼭꼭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고구마가 절대로 죽지가 않습니다. 예, 고구마가 100% 살 수 있도록 이렇게 흙을 한 주먹씩 놓고 꼭꼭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흙은 젖은 흙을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간단하죠? 이제 고구마 이렇게 심으면 다 완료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심으면 고구마는 100% 다 죽지 않고 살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드디어 고구마 파종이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고구마를 심으면 100% 다 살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올 가을에 풍성한 고구마 수확이 기대됩니다. 참고로 오늘 제가 심은 고구마는 해남에서 고구마 싹을 구입을 했는데요. 원래는 키로당 10,000원씩입니다. 그래서 20kg를 주문했더니 11만 7천원에 이렇게 저렴하게 구입을 해서 오늘 파종을 마쳤습니다.
텃밭에 조금 심는 분들은 1kg나 2kg 정도 사서 심으시면 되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많이 심기 때문에 오늘 20kg를 딱 맞게 20고랑에 나누어서 심었습니다. 예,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고구마 이렇게 잘 심으셔서 가을철에 좋은 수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